안녕하세요. 아빠곰탕 홍대점입니다. 저희 홍대점은 젊은 거리에 맞게 생기가 넘치는 분위기를 추구하는 곳으로 편안한 식사는 물론 카페 같은 분위기가 있는 곳이랍니다. 대표적인 메뉴로는 진곰탕, 열곰탕, 맛곰탕이 있고요. 저렴한 가격에 질 좋은 맛으로 포장 또한 가능한 곳입니다. 로고 인쇄하는 것도 컬러가 많이 들어가 비싸더라고요. 솔직히 비용 쪽으로 부담이 많이 되어 고민했는데요. 저렴하면서도 만족스럽게 만들어 주셨습니다. 또 색감이랑 질적으로도 너무 고급스러워 다시 한번 감동했습니다. 아빠곰탕은 이십오 시간을 정성으로 우려낸 맛있는 보약입니다. 그 정도로 열정과 노력이 깃들여진 맛을 그대로 로고로 표현하였습니다. 하나라는 단합적인 느낌과 매장과 어울리는 색감, 그리고 깨끗함, 식욕도 돋우는 연출까지 할 수 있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